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이 차량 그야말로 풀옵션의 국산 SUV 차량 한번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 정말 1000만원 초반대라는 저렴한 금액에 16년형이라는 내용까지 준수한 정말 국산 판매량 1등의 SUV 차량 준비했습니다. 바로 차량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 싼타페 더 프라임 2.2 디젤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일단 이 차량 최상위 옵션 트림을 자랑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앞쪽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과 안쪽에 around view 기능, 또 뒤쪽에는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 빠지는 옵션 없이 모두 다 들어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1000만원 초반대라는 금액에서는 정말 찾기가 힘든 풀옵션 차량인데다가 또 안쪽 실내 공간성까지 정말 넉넉한 정말 패밀리카로 쓰기에도 굉장히 적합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정말 부담 없는 금액대 1000만원 초반대 금액대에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 2015년 6월에 등록된 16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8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과 뒤쪽에만 교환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099만원, 1099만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 차량 컬러 같은 경우는 이 사계절 내내 굉장히 관리가 쉬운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전면부 유리 쪽 모습도 담아드리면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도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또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크로뮴 그릴까지도 관리 컨디션 굉장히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까지도 백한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아래쪽으로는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보고 있는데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또 이어서 전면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70% 이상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동일하게 70% 정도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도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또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보더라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번호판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앞서 말씀드린 듯이 옵션 트림 가장 높은 차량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이렇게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안쪽 공간도 확인해 봤을 때 SUV 차량답게 정말 넓은 공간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내장재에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 전혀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의 외관 컨디션 같이 확인해 봤는데, 이렇게 풀옵션에 1000만원 초반대라는 가성비 넘치는 금액의 이 차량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1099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추가적인 옵션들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타고 내릴 쪽에 약간의 잔주름들 제외하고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시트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 또 운전석 쪽으로는 이렇게 1, 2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추가적인 옵션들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당연히 이 차량도 이렇게 앞쪽으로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유입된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ECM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블루링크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우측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360도 around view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양쪽으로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 더 아래쪽으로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열선, 통풍 시트까지 모두 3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편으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기능과 우측편으로 카메라 view 버튼, 파킹 어시스트 버튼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릴 텐데, 핸들 가죽 부분에 사용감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앞차와의 간격이 유지가 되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과 앞쪽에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좌측편으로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좌측 무릎 위쪽을 봐주시면요, 이렇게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버튼과 핸들 열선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앞쪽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담아드리면 실주행거리 18만 41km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싼타페 차량의 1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어서 사이드 쪽으로 봐주시면 이렇게 수동식 사이드 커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이나 프라이빗한 모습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 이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좌석 열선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릴 텐데 타고 내린 쪽에도 잔주름들 없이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보유 중인 차량이고요. 이렇게 싼타페 차량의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봤는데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싼타페 차량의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2.2 디젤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현대 싼타페 더 프라임 디젤 2.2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5년 6월에 등록된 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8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앞쪽과 뒤쪽에만 교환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099만원, 1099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